강필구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강필구 의원입니다. 우리 오정 과장님이 의사과에서 근무했는데 가급적이면은 말씀 안 드리려고 했었는데 오정 과장하고 관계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늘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들 이렇게 모여 있는데 왜 의회와 이런 사이가 되는가 모르겠어요. 이거요. 치매 전담 병원을 만든다고 해서 우리가 논산까지 다 갔어요. 오 과장님 아시죠? 현장까지 가서 집행부에서 저희들한테 여기야말로 좋은 자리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의원들이 그 집행부에 따라서 거기를 갔습니다. 그러면서 오늘 얘기가 이렇게 달라져요. 맞다 안 맞다. 그럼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의회 그런 얘기를 하지 않고, 아니 지금 그러면은 집행부 잘못으로 해서 우리 의회는 같이 따라가는 꼴 아닌가요? 어양 의회가 잘못한 거 하나도 없죠. 예를 들자고 하면은 그렇게 안 맞고 했던 것을 진행을 애당초 했었고, 또 그런 부분들이 진행이 그 전에 어떤 상황들이 빚어졌으면은 그때 이 얘기를 하고 해서 국비가 반납되어요? 아니 뭐 됐을까 했는데 국비가 반납되냐 그 말이에요. 아까 좋은 말씀도 했어요, 의원님들이. 차라리 잘 된지도 모르겠다. 나는 그걸 잘 됐다 잘못됐다 아니라 애당초 처음부터 이러저런 것들을 했으면은 그 안에 사안이 왜 오늘 얘기해요? 오늘 하지 말고 그냥 말아버려야지. 늘상 이런 건가요? 여러분들 따라서 우리는 의회가 들러리만 하는 것이고 우리들이 하는 얘기는 들어주지 않고 이렇게 가야 되는가요? 요즘 늘 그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.
지난번에도 여기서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. 오과장님, 재난안전관리과에서 했었던 그런 얘기 들으셨, 여기서 들었죠? 그 사안들이 안 들었는가요? 오과장님? 아, 또 오과장님이 안 들었어요? 안전관리과에서 이런저런 사항들.
네, 들었습니다.
아, 다시 리바이벌 안 하려고 그럽니다. 그때 심정이 이래 이렇게 해서 했다는 그 얘기. 그것도 예를 들자면은 사안이 그렇게 왔으면은 그 내용 뭔지 아시죠?
상생사업 말씀하셨습니다.
그렇죠. 그래서 이래저렇게 해서 우리하고 엇박자 나갔고 언론에도 많이 났어요. 그, 그 기절, 그 봤죠? 언론에 나온 것에 집행부에서 이래저렇게 했다라는 얘기죠. 음, 엊그제까지 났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벌어집니다. 그리고 와서 안 해준다고 아주 그냥 괴롭히고 나쁘게 말하면은 이렇게 합니다. 꼭 해야 된다고. 그러고 우리를 이렇게 만듭니다. 이 책임 누가 어떻게 질 건가요? 잘 되고 못 되고 그걸 갖고 지금 논하는 건 오과장님 아닙니다. 위에서 어떤 제안을 하고 그러면은 고민해서 들어주고 생각을 가지고 거기에 대한 제안 제시를 했으면은 이건 이래 이렇게 해서 어려움이 있다. 무엇이 안 된다 이렇게 하고 고민해 볼란다. 아, 괜찮은 얘기다. 이렇게 가는 것이 의회 집행부가 하는 일인데 집행부에서 와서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그 현장까지 가서 다 해서 중앙정부에서 국비 이래저렇게 신청해서 이래저렇게 한다고 이래저렇게 해가지고 오늘 국비가 반납되어 버렸습니다. 이게 뭔 말이냐고 말이에요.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어떻게 알아먹어야 돼요? 그냥 집행부 하는 대로 말아버려요? 말고 싶은데 오늘 보고를 했잖아요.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시가에서도 또 이래저런 얘기 또 나오, 오늘 아침에 와서 보고 오는데 또 나올 것 같아요. 아니, 그 전에 어떤 사안들을 결정해서 결정하기까지 알아보고 그냥 장난인가요? 집행부는 재미인가요? 영광 국민이 그렇게 나쁘게 하면 우습게 보인가요? 국민의 대기관이 의회에서 보고 올 때는 최소한도 이래저런 것들을 알아보고 보고해서 어떤 사항들을 여기까지 와가지고 안 된다 된다 하면은 승인을 해주는 의회는 어떻게 되냐고 말이에요.
이렇게 하지 맙시다들. 처음부터 세밀히 검토하고 분석해서 이런 것들을 해야지. 그렇지 않으면 이런 결과를 초래하고 오정과장이 했다는 얘기 아닙니다. 오정과장은 지금 전 지금 과장님들 했던 건 오늘 보고만 할 따름이에요. 그렇게 안 되면 좋겠습니다. 페널티 먹는다죠?
네.
이게 되겠습니까? 치매 전담 지금 영광의 요양원 없다고 그랬죠.
네.
개인이든 어디가 하든 좀 우리 지금 현 시국으로 봐서는 그 많은 돈이 드니까 그렇지 않고 조금 들어서 개인이든 정부가 하든 필요한 사업이지 않느냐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껴도 봅니다. 아니 저도요 나이가 먹어지니까 지금 우리 주위에 많이들 있잖아요. 어제는 어느 약사님이 잘 이렇게 쓰지도 못하대요. 이제 시대가 발전하고 이러다 보니까 밖으로 볼 때는 썽썽한 것 같지만은 내용적으로는 그렇지 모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안 보이니까 그렇죠. 그런 것도 유념해서 오늘의 이런 결과가 앞으로 더 나은 발전을 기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과장님뿐만이 아니라 집행부에서 그렇게 만들어 갔으면 바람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무슨 사업을 할 때나 뭘 할 때나 공공원에서 지금 이런저런 사업들이 비비전이 많이 나오니까 우리도 똑같은 사람 안 되게끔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
정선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